안녕하십니까, 쌍둥이 아빠 같이 살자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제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그거 써니전자하고 디지캡 두 개 올려드렸는데 보시면, 자, 디지캡은 오늘 많이 올라갔죠. 아, 디지캡은 오늘 꼬리 살짝 달았다가 14%까지 올라갔네요. 와우. 나는 바로 오늘 한번 살짝 눌렀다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바로 날아가네요. 자, 어제 써니전자 살짝 눌러줬는데, 맞죠? 어제 제가 살짝 눌러주고 아마 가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, 요렇게 가다가 뚫어줄 것 같은데 일단 요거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. 매물대 물량 소화해가면서 천천히 천천히 야금야금 올라갈 수도 있을 것이고, 오늘 보시면 제가 뽑아놨어요. 한전산업 오늘 세 가지인데 시간이 없는 관계상 대충 막 그냥 그까이 것 대충 막 그냥 한번 그려볼게요. 이거 보니까 이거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더라고 보니까요. 이거 보시면 요날 잠깐만요. 요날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하고 물량을 뺐다가 다시 어제 오늘 돌파하기 시작했죠. 제가 볼 때는 이것도 그림을 그려보자 하면 살짝 요렇게 보자 하면 툴바를 가져 놔야 되겠네. 안 보이나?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아이씨. 잠깐만요. 이것도 보면 제가 볼 때 내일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살짝 눌러줬다가 뭐 요렇게 뭐 하루 이틀 눌러줬다가 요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일단 이렇게 추세선이 꺼져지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로 갈 수도 있고, 요렇게 갈 수도 있고, 요것들은 자, 체크 잘 하셔가지고 대응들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 국전약품. 이것도 마찬가지고 추세 살아있고, 그죠? 요거는 어떤 기준이냐면 급등했다가 눌러줄 때 요쪽에 보시면 기준선하고 21선하고 요렇게 오늘 딱 보니까 지지를 한번 한 것 같아요. 원래는 딱 빠져야 되는데 지지를 한번 한 것 같아요. 요거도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고, 요렇게 뭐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은 요렇게 가기에는 좀 그림이 좀 그렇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렇게 약간 횡보졌다가 추세선 요 맞고 요렇게 가주면 그림이 좀 이뻐질 것 같아요. 맞죠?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게가 매수 영역. 추세선 이탈하면 손절, 그러면 손절. 이래 되면 이제 쭉 뺐다 하겠죠, 그죠? 221선까지, 241선까지 요렇게 뺐다가 요렇게 가겠죠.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입니다. 일단은 요 지지 받는가 잘 체크하시고, 만약에 지지를 받으면 슈팅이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체크를 하시고요. 또 사라졌네, 이거 사라졌네. 아, 이게 있던 거. 아, 어디 갔노? 어디 갔을까요? 사라져. 아, 됐다. 이거 독립실행 할 수가 있나? 안 되네. 조이시티. 요거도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, 크게 보면 지금, 신고가죠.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더라도, 보시면 한번 시도했습니다. 그죠? 뚫으려고. 한번 뚫으려고 시도하고 빠졌다가 두 번째 시도하고 빠지고 다시 올라오고 있죠. 원래는 추세를 그어보면 짧은 추세 요렇게 보입니까? 그리고 오늘 보면 요 구름대를 뚫었습니다. 구름대를 뚫었기 때문에 구름대 뚫고 전고를 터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바닥도 다졌고 제가 볼 때는 그래 보이네요. 요거는 어떻게 공략을 한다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일 바로 갈 수도 있지만은 물량 소화를 하긴 했기 때문에 바로 갈 수도 있지만은 만약에 바로 안 가게 돼버리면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요 구름대를 지지받고 이렇게 눌렀다가 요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또 횡보하기 때문에 또 흘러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 구름대 지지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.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. 야, 그래도 일단은 어제 그래도 14% 디지캡 성공 한 개 했고 찬찬히들 체크해 보세요. 저는 뭐 이거 저거 재료라든지 그 다음에 뭐 뉴스라든지 뭐 요런 거는 뭐 일치 안 찾아봐요. 귀찮아서. <laughs> 귀찮아서 그냥 차트 보고 캔들 보고 그림만 그려보는 거예요. 요렇게 가지 않겠나. 그런데 잘 맞아 떨어질 때도 많아요. 그죠? 요렇게. 제가 볼 때 이거만 잘 지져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추세선 살아있고. 아띠. 조이시티. 아무튼가 체크도 잘 하시고, 오늘 하루도 고생들 하셨네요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수고하셨습니다.